오래 살도록 하고 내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겠다. 아멘. 자, 지금 이 시간 우리 마태복음 21장, 22장, 시편 91편을 우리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그 중에 우리 묵상을 우리 나눌 본문은 우리 마태복음 21장 우리 1절에서 5절 부분입니다. 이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5절, 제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묵상하기 전에 이 본문이 어떠한 또 내용으로 또 되어 있는지 제가 먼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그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냥 예수님이 갑작스럽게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 스가랴 예언자의 예언을 지금 이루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참된 왕으로, 세상의 왕은 통치하고 자기의 권세를 뽐내며 힘자랑을 하지만 참된 왕이 되시는 예수님은 겸손과 평화의 왕으로 오셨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장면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우리 짧은데 어떻게 내용이 나와 있는가? 1절에서 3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시죠. 어떻게 준비하냐면 제자들을 보내서, 제자 두 사람을 보내서 마을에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오게 하십니다. 1절에서 3절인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와 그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러 올리브산에 있는 벳바게 마을에 들어섰다. 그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가서 보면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고 그 곁에 새끼가 있을 것이다. 풀어서 나에게로 끌고 오너라. 누가 너에게 무슨 말을 하거든 주님께서 쓰려고 하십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리하면 곧 내어 줄 것이다. 자, 예수님의 이 행하심은, 여러분, 예수님의 이 예루살렘 입성은 지금 구약에 있는 스가랴 이 예언을 성취한다고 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 두 사람을 다른 마을로 보내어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오라고 하시는 이 장면은 구약의 계획 안에서 준비된 일입니다. 그냥 급작스럽게 예수님께서 그냥 제자들에게 야, 내가 지금 이동하려고 하는데 내가 이동할 그런 도구가 없으니까 저 마을에 가서 그냥 나귀들 좀 데리고 와. 그냥 갑작스럽게 얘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구약의 계획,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몰랐죠. 주변 사람들도 몰랐을 겁니다. 아마 이 모든 것이 구약의 계획 가운데, 약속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일임을 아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었죠. 주변에 어떤 사람도 몰랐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예언을 지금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주님이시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죠. 근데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냥 우연하게 일어난 일처럼 이 만남이 이루어지고 내가 그곳으로 가고 그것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그냥 진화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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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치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인으로서도 살아갈 때도 그냥 우연하게 그 사람을 만났고, 그냥 우연하게 그 일이 이루어졌고, 이 미션리바이벌 교회에 온 것도 그냥 본인이 우연하게 왔고, 이 모든 것들이 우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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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연이라고 이루어지면 여러분 그 안에는 계획이 없죠. 의도가 없죠. 목적이 없죠. 그러니 그 만남, 이루어지는 모든 부분들 그냥 특별한 의미를 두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나귀를 풀어오라고 하는 것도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의 계획, 구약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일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통하여 잃어버린 자들이 주께로 돌아오며 주께로 돌아온 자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기 원합니다. 정말 예수님이 원하시는 꿈과 비전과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여러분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내가 잘 알지 못하는, 내가 원치 않는 그 같은 상황이 펼쳐졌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기도하는 거죠. 주님께 물어보는 거죠. 주님, 지금 이 가운데 하나님이 저한테 허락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나에게 이 일이 벌어지게 하셨고 나에게 왜 이 부분을 허락해 주셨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 신앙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 묻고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 그럴 때 주님은 우리에게 어떨 때 먼저 말씀하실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때는 말씀하지 않았지만 그 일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왜 그 상황과 그 사람을 만나게 하셨는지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삶 가운데 의도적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불순종하는, 여러분 그거는 말고 잘 모르지만 살아가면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부분들 가운데 여러분 주님께 한번 물어보십시오. 왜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미션리바이벌 교회로 오게 하였고, 왜 이 사람을 만나게 하였고, 왜 그 일이 벌어지게 하였고, 왜 내 모든 삶 가운데 내가 정하지 않았지만 이루어진 일들이, 그 같은 일들이 이루어졌는지.
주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주님의 뜻이 그 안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4절과 5절 말씀 보십시오. 이것은 예언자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에서 친절하게 설명을 하고 있죠. 예언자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보니까 이 말씀에도 예언자를 시켜서, 그러니까 그 예언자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하신 말씀. 여러분, 이 세상에는 모든 여러분 이 피조 세계들은 여러분 주님을 믿든지 주님을 믿지 않든지, 여러분 말을 할 수 있는 존재든지 말을 못하는 존재든지, 여러분 믿는 자든지 믿지 않는 자든지 모든 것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가운데 여러분 쓰임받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왕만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가운데 쓰임받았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느헤미야서를 보고 있잖아요. 느헤미야서도 보니까 느헤미야가 지금 다른 나라, 이방 나라에 지금 환관장으로 있을 때에 지금 느헤미야의 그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 믿지 않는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예루살렘으로 갈 수 있도록 길을 탁 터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리고 5절 말씀, 시온의 딸에게 말하여라. 보아라, 네 임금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온유하시어 나귀를 타셨으니 어린 나귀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다. 새번역 성경을 보시는 분 계시면 이 5절 앞부분에 뭐 기호가 있을 거예요. 어떤 새번역 성경에는 숫자로 나와 있고 어떤 새번역 성경에는 이게 기은, 니은, 디귿 이렇게 나와 있을 건데, 그래서 쭉 한번 보십시오. 자, 요 5절 밑에 디귿에 뭐라 놨습니까? 스가랴 9장 9절 밑에 보니까 각주에 그렇게 달려 있죠. 예, 여러분, 스가랴 9장 9절, 9장 9절 말씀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타고 오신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모든 권세를 막 누리기 위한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겸손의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겸손의 왕, 평화의 왕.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좀 복음의 관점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면 크게 두 가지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예수님은 겸손으로 오신 참된 왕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들처럼 군마와 무력을 의지하지 않으시고 군사력과 경제력을 의지하지 않으시고 나귀를 타고 오십니다.
이는 십자가를 통한 이 평화의 길을 우리들 가운데 보여주는 거죠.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에 보면 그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당연하게 여길 것으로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분. 하나님이신데, 참 하나님이신데 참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분. 여러분, 성육신 이 자체가 예수님의 겸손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하여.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죄로 인해 막혀 있는데, 단절되어 있는데 이 길, 이것을 이으시기 위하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원수의 관계가 아니라 화평의 관계, 평화의 관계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예수님은 겸손의 모습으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모든 겸손은 결국 우리를 위한 겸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예수님의 이 모든 행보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라고 제가 거듭 말씀드리고 있죠. 여러분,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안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0절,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를 통하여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 여러분, 고린도 후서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이 모든 약속은 구약을 말하고 있는 거죠. 구약에 나와 있는 이 모든 약속은 누구를 통하여 이루어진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 yes. 이게 무슨 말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성취되어졌고, 또한 우리 신약에 나와 있는, 또 구약에 부분적으로 나와 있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죽음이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의 끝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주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오신 만큼 여러분 무섭고 두려운 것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주님을 신실하게 믿으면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신 만큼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는 소식은 없습니다. 왜? 그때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수고와 노고를 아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호하시고 상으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모든 것들, 내 주변 사람들은 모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당신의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그를 통하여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아멘한다는 것은 순종의 신앙을 보여주는 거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주의 뜻 그리스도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지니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일 가운데 우리의 순종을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 드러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의 권력적 왕국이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를 이처럼 당신의 이 겸손으로, 당신의 순종으로, 당신의 죽으심으로 우리들에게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이렇게 우리도 한번 해봅시다. 스스로가 물어봅시다. 나는 예수님을 모실 때 겸손히 오신 왕으로 모시고 있는가? 아니면 이번 예수님 믿더라도 이런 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냥 뭐 문제 해결과 소원 성취, 자기가 이루고 싶은 어떤 것을 위해서 이루고자 하는 어떤 발판과 통로로 예수님을 대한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근데 그런 신앙을 흔히 우리 기복신앙이라고 하죠. 기복신앙 아니면 뭐 일회적 동의 이렇게 하잖아요. 자기가 원하는 바만 이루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주님과의 관계도 멀어지고 예배도 멀어지고 그냥 주님 그냥 다른 거 우선순위 삼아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예. 왜냐하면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이루어지기 위하여 나를 살리기 위하여 겸손히 오신 왕으로 모시고 있지 않아서 그런 거겠죠. 또한 예수님은 세상의 권세를 휘두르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겸손히 우리를 섬기려고 오셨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내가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내 삶은 권세와 힘을 쫓고 있는가, 아니면 겸손과 섬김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인가? 겸손과 섬김의 길. 그 길은 다른 길이 아니라 예수님을 쫓는 길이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꿈을 쫓아 사는 길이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이루신 약속의 성취, 여러분 우리가 그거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서 이루시고 계시는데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되게 좀 거시적인 말씀이죠. 거시적인 말씀. 정말 우리의 삶, 세상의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큰 뜻, 주님의 크신 그 계획, 여러분 그 안에서 내 삶이 놓여져 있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럽고 축복된 길인지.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 역시도 여러분 그와 같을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사람들에게 드러나지 않고 뛰어나지 않고 그렇게 막 이렇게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아세요. 나의 그 작은 순종이, 나의 그 작은 섬김이 얼마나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가운데 큰 보탬이 되어지는지.
여러분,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다면 우리가 얼마나 이게 가치 있는 삶이고 길이겠습니까? 오늘 이 묵상을 해야 될 이 본문, 여러분 정말 우리 잠잠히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나귀를 타고 오신 겸손의 왕, 여러분 그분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겸손하기보다도 자꾸 드러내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하고 싶은 그런 마음과 욕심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제 안에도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정말 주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에 군림하려고 하는 교만을 꺾고 겸손과 섬김으로 주님 저를 빚어 주십시오. 주의 약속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된 것처럼 제 삶 역시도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가운데서 또한 우리 미션리바이벌 교회와 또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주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가운데 나의 이 작은 섬김과 순종이 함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그렇게 붙잡아 주십시오. 그렇게 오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 약속의 말씀을 누리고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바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 음악 틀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